안녕, 애플토다의 시아예요. 오늘은 흉가 체험 갈 거예요.
흉가 체험 고싱! 우리 여기 흉가가 있대. 한번 가보자. 가보자.
할머니.
자, 우리 지금 흉가 앞에까지 왔어, 친구들. 자, 봐봐요.
내가 구경이라고 써져 있는 거야.
자, 저기 위에까지 우리 갈 거야. 봐봐. 똥찬. 자, 우리 준비됐어? 갈 수 있어? 뭐, 너 자꾸 얼굴 도리도리한 것 같은데? 찬이? 혹시 무서운 거 아니지? 가자. 고싱!
예, 어, 어.
아빠가 좋아하는 종원이 형이 일 층에 홍콩반점 있네? 종원이 형이 하는 홍콩반점.
그게 누구야?
자, 여기 꽃대기층 가면 우리 이제 흉가야.
네.
자, 출발! 출발, 출발. 가보자, 가보자.
안 막아놨는데?
응?
안 막아놨는데?
여기 일 층은 저희 꼭대기층이 무서운 흉가로 변했지. 여기 밑에는 아무것도 아니야. 정상적으로 지금 다들 장사를 하고 있어. 근데 저기는 불이 났던 곳이야. 어쩌면 사람이 죽었을 수도 있어. 가보자.
그래. 이거가 좀 전나지 않게 우리 아빠다.
어, 센 척하지 마.
나타나.
똥찬 겁나는 거 다 알아 너. 자, 봐봐. 저, 자, 여기 위에는 다 비었지?
계단으로 가는 게 좋아. 우리 십오 층까지 갈 거야?
그럼 자, 엘리베이터 올라온다. 올라온다. 가자, 가자. 저기 위엔 다 불탄 층이야. 가보자. 오! 두둔 두둔. 자, 십오 층 눌려, 눌려지나 한번 봐봐. 오, 눌려지지 않아. 십사 층. 오, 안 눌려져. 십삼 층. 안 눌려져. 십이 층. 안 눌려져. 십일 층. 안 눌려져. 십 층. 우리 십 층부터 걸어 올라가야 돼. 십오 층까지는.
아,
준비됐습니까?
됐습니다.
똥찬 준비됐어? 자, 걸어갈 수 있어 없어?
갈 수 있어.
찬이 대답을 해야지.
네.
너 겁쟁이야?
음.
겁쟁이 같은데?
근데 와도 되는 거야?
그럼 아빠가 다 물리칠 수 있어. 가보자. 두둔. 여기까지는 폐가가 아니야, 흉가. 내려봐. 어? 뭐야? 벌써부터 빈집이야.
무서워.
자, 무섭지 않아. 따라와. 아빠가 앞장설게.
아, 들어가지 마.
아니야, 아무렇지도 않아. 일로 와봐. 밝잖아. 이렇게 밝은 데야? 밝은 데. 따단. 할머니 집 같지?
밝으니까.
할머니 집.
응.
올라가 보자. 어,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밝.
더, 더러워.
무서워.
안 무서워. 뭐 이렇게 밝은데 무서워.
먼저 십일 층 문 열리나 확인하고 십일 층 문 안 열리면 가지 말자.
두둔 두둔. 아, 근데 여기 사람 살아. 걱정하지 마. 자, 우리 조금씩만 올라가 보자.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말라. 크트.
어?
저건
저거 저거 찬이 돼지 그거 아니야? 돼지 인형?
내 집이다.
<laughs> 귀엽지? 무서운 건 아니지?
근데 갑자기 좀비 같은 게 생겨.
아이, 좀비가 어딨어? 좀비 잡아먹으러 왔어. 짱. 고모부가. 일로와. 두두두두두두.
아, 나 너무 무서워.
무서운 곳 아니라니까? 재밌는 곳이라니까?
에이.
어, 여기는 아예 못 들어가게 막아놨다.
어?
여기는 일로 와봐. 우리 유튜브 찍고 가자.
아니야, 싫어. 아니. 나 못 갈래.
여기 사용 정지래. 여기는 불이 너무 많이 타서 우리 밑에 층만 가, 가서 놀아보고 가자. 가자.
물어본다고?
응. 한번 가보자. 우리는 모험가니까. 우리 탐험가 아니야? 탐험가?
우리도 갖고 있어서 위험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긴 가지 말고 여기는 안 막아놨으니까 저기는 한번 아빠, 아빠부터 아빠부터 가볼게.
저기 타이프 있어.
두둔. 자, 여기 시아가 문 열고 있어. 이렇게 그럼 여기 잡고 있어.
아, 왜요?
잡고 있어.
여기.
두둔.
아니야, 싫어.
응? 밝은 곳인데? 아까 우리가 봤던 곳이야 여기.
아, 아빠 아니야.
후!
아, 나 근데 이런 거엔 진짜 안 놀래.
뭔 소리야. 내가 뛰쳐나가면 너희들 울걸?
밝은 거는 안 무서운 거, 어두운 게 난 제일 무섭고, 제일 무서운 거.
찬이 잠깐만. 시아, 찬이 손 잡아줘. 어!
아, 나 진짜
류겐.
여기 사람
자, 여기 층도 우리 한번 탐험을 한번 해볼까?
아니, 아니,
이미 열었지롱트. 어?
아니,
근데 여기는 엄청 멋있어. 일로 와봐.
아니야, 안 맛있어.
여기는 엄청 오락실 게임, 게임장이야.
우와.
게, 게임기 있어.
오락실이. 아니야, 가기 싫어.
겁쟁이 녀석. 으, 으, 분하다. 너 때문에 못 들어가다니. 가자, 가자. 아우, 우리 흉가 체험 너 때문에 실패. <laughs> 응, 잘했다.
잘했지, 시야 누나.
너도 무서워서 안 갔잖아, 김시아.
아니, 나 시, 저기는 갔잖아. 근데 저기 뭐냐? 저 고드름이다?
고드름 고드름 수정 고드름 해서 자, 오늘의 그리고 오늘의 그 흉가 체험은 실패야 성공이야?
그래. 여기 흉가.
열고 들어가. 아니, 아까 우리 엘리베이터 탄 거잖아. 빨리 들어가. 엘리베이터 타야지 이제. 열어. 어!
아, 제발 겁나게 하지.
여기 아까 전 우리 엘리베이터 탄 거잖아.
응. 아, 여기는 다 흉가인데 일 층만 그거야.
엘리베이터 눌러.
거기 일 층만 그거야. 여기 다 탄, 탄대야.
오!
시연, 미라 고마워.
도망가야지.
아빠! 뭐라고 왜 이러는 거야?
<laughs>
고마워랑 안 놀아, 이제.
알았어, 미안해.
음.
자, 오늘 흉가체험 그러면은 재밌었어요? 인사, 시아 인사해줘.
음. 안녕.
우리 흉가체험 실패.
나 실패가 중요해. 아니야! 빨리 가자.